네, 자, 매일 아침 열공시 오늘 금요일 문제 한번 풀어보시죠. 자, 틀린 거. 누구든지 수수료를 내고, 자, 등기 기록은 누구든지죠. 누구든지. 자, 증명서 발급도 되고, 열람도 되고, 자, 다 공개가 돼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1번 맞고요. 자, 2번 부속서류죠. 등기 기록의 부속서류, 부속서류. 신청서 부속서류. 자, 얘네들은 등기가 아니에요. 등기 아니니까 공개가 안 돼. 그래서 이거는 열람만, 그것도 이해관계인만 할 수가 있는 거죠. 아예 증명서 발급은 안 됩니다. 증명서 안 되고 열람만 된다. 근데 만약에 자, 신청서 부속서류를 대리인이 갔다라고 한다면 이거 아무나 되면 안 되잖아요. 이거는 관계인이 해줘야 되기 때문에 관계인이 대리다라고 신청서에 그 권한증명이 들어가야 됩니다. 내가 관계 있는 사람이 시켜서 온 거다라고 권한증명이 있어야 열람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. 그래서 두 개가 연계가 되어 있는 겁니다. 자, 이거는 등기가 아니기 때문에 관계 있는 부분만 열람이 되고 관계인이라는 걸 증명해라라는 거죠. 대리라면 그 사람이 시켰는지 확인하자라는 거예요. 4번 등기소에 보관 중인 신청서, 이건 등기부가 아니에요. 우리가 낸 신청서죠. 자, 이거는 법원이 부르면 나와야지. 법관이 발부한 영장으로는 옮길 수가 있습니다. 자, 등기 기록은 이런 걸로 못 나와요. 전쟁 천재지변 아니면 못 나오지만 신청서잖아요. 이건 가벼우니까 법원이 불렀어? 그러면 이제 나와야지. 그래서 이게 틀린 지문이죠. 그다음에 구분 건물 등기상 증명서 발급이다. 자, 이럴 때는 와 해당을 외우셔야 돼요. 와 해당. 한동 건물 전체 표제부도 하지만 해당 전유분 기록도 합쳐가지고 한 개의 기록으로 봐서 합쳐서 발급해준다. 이런 취지죠. 그래서 틀린 것은 지금 4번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문제 풀어봤습니다.